I don't wanna waste time. Won't remember tonight. I found something here with you. Running by the roadside, wait up for me, I'd go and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샤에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색조 제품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페이스 메이크업까지 다 마치고 와봤어요. 미샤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하는 팔레트 한 가지를 가지고 두 가지 무드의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가지고 다니기 쉽게 컴포트한 사이즈로 컨셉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메이크업 바라고 하더라고요.
팔레트와 립은 총 두 가지 색감으로 나뉘는데 브라운 바와 rosy 바로 나뉘어요. rosy 바 팔레트 한 개와 립 여섯 가지가 있고 브라운 바에서 팔레트 한 개와 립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 팔레트와 립 둘 다 day and night 컬러로 나뉘는데 팔레트의 왼쪽 컬러 세 가지가 day 컬러, 그리고 오른쪽 세 가지가 night 컬러예요. 립과 팔레트 둘 다 day and night로 나뉘어서 다양한 무드의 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메이크업은 분홍분홍스러운 건 제가 많이 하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 브라운 바 한 가지로 두 가지의 무드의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이 왼쪽에 있는 색감을 데이 메이크업으로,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조금 더 진한 브라운 느낌의 색감을 나이트 메이크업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발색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약간 베이지 느낌의 섀도우랑 펄감이 있는 펄 섀도우 하나랑 coral 컬러 느낌의 블러셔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우선 먼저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일단 베이스 컬러로 이 블러셔 컬러인 약간 coral 느낌이 도는 그런 컬러로 먼저 깔아줄게요. 이 데이 메이크업은 아이 메이크업은 힘을 좀 빼주고 나서 블러셔랑 립에다가 좀 포인트를 줄 거예요. 베이스를 깔아주고 나서 베이지? 베이지 느낌의 컬러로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이 컬러도 그렇게 진한 음영 컬러가 아니라서 부드럽게 음영을 넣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두 번째 펄 섀도우로 눈 두덩이 가운데에 두덩이 가운데부터 살짝 앞까지 넘어오는 색깔이 있는 펄감이 아니라 실버 펄이랑 피치 펄 같은 게 섞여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펄감을 앞머리에도 살짝 넣어줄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끝내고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를 마저 하고 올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까지 마무리를 하고 와봤고, 그럼 이제 블러셔를 한번 발라줄게요. 베이스로 발라줬던 이 컬러로 블러셔를 해줄게요.
이렇게 coral 컬러로 블러셔까지 해줬고 사용해준 브라운바 팔레트에 맞춰서 브라운바 lip 제품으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 여섯 가지 제품 중에서 가장 지금 이 메이크업이랑 잘 어울리는 Devoted to Brown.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이런 진짜 쪼꼬미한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는 그런 컬러인데 칠리에 브라운 한 방울 섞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어. 요런. 이 컬러 약간 향이 진저브레드 쿠키 냄새 나요. 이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진짜 단독으로만 발라도 예쁘거든요. 갑자기 뭔가 얼굴이 환해지지 않았나요? 진짜 너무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완전 red도 아니고 분홍빛이 돌지만 거기서 브라운빛도 돌고 칠리빛도 도는 진짜 묘하게 예쁜 컬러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게 깨끗하고 뭔가 청초한 느낌의 그런 약간 red lip 비스무리한 메이크업이 됐어요. 눈에 힘을 살짝 빼고 입술과 블러셔로 포인트를 준 브라운바 팔레트의 day 메이크업이었고 너무 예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lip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팔레트 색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It's a lifetime of emotions, put it all out in the open.
브라운바 팔레트에서 이 왼쪽 부분에 있는 제품들로만 해서 깔끔하게 그런 포인트를 줄 수 있는 day 메이크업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고 이제는 이 오른쪽 편에 있는 진한 브라운 색감들로 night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 상태로 돌려놔야겠죠? 그러면 night 메이크업 준비를 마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시 이런 이 상태로 돌아왔는데 이번에는 이 팔레트에서 오른쪽 편에 있는 색감을 사용해서 진한 브라운 느낌의 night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아까와 동일하게 이 블러셔 컬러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살짝 shimmer 펄이 들어가 있는 약간 누드 peach 컬러? 그렇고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shimmer 펄이 되게 예쁘게 있는 그런 누드 peach 컬러거든요. 살짝 광이 돌아요. under에도 이렇게 보시면 광이 은은하게 돌거든요. 여기 있는 이 브라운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을 좀 넣어줄게요. 살짝 semi smoky 느낌으로 가볼 거거든요. 눌러봤을 때 뼈가 끝나는 부분을 넘지 않게 under에도 이렇게 은은하게 음영감을 넣어주고 제일 진한 이 브라운 컬러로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 약간 골드빛 펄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펄감이 되게 예쁘거든요.
마무리 아이 메이크업도 마저 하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끝까지 마치고 와봤는데 괜찮지 않나요? 너무 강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세미 스모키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첫 번째로 발라준 블러셔 색감이 은은한 shimmer 펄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shimmer 느낌이 있어서. 아까도 사용해줬던 이 색감으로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개인적으로 이런 블러셔 색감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색감이 세미 스모키 느낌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입술을 발라줄 건데 이번에는 두 컬러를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 브라운 바에서 네이키드 누드 컬러랑 와일드 브릭 컬러를 섞어서 발라줄 건데 이 두 컬러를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 네이키드 누드 컬러를 깔아줄게요. 요런 누디한 peach 컬러인데 요런 컬러예요. 아까 그 와일드 브릭 컬러를 음 이렇게 이 두 개의 색깔 조합 진짜 예뻐요. 이게 눈에 지금 포인트를 줘서 살짝 누디하면서 생기가 좀 도는 그런 립인 것 같아요. 음, 괜춘. 이렇게 해서 이 팔레트 하나만을 사용해서 두 가지 day and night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나이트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보통 제가 이런 진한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진 않는데 오늘 이 메이크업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저는 지금. 적당히 티나면서 daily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너무 과하지 않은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이 팔레트 하나로 아까 보여드린 그런 깨끗한 메이크업도 연출하실 수가 있고 이런 포인트 되는 세미 메이크업도 하실 수가 있어요. 알찬 팔레트인 것 같거든요. 가을스러운 약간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을만 오면 될 것 같네요. 아직 팔월이지만 입추가 지나면서 저녁에 진짜 선선해져서 놀랐어요. 한강 가기 진짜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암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